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잠뜰입니다. 야, 야, 코아야, 코아야.
네, 네, 네.
우리 어제 그 만든 그, 그 만든 모임 이름이 뭐였지, 우리?
맛집 탐험대!
그거요?
아, 맛집 탐험대!
올.
맞아, 맞아. 맛집 탐험대라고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모임을 만들었어요. 그치, 그치? 그래서 쵸우가 우리 또 쵸우가 맛집을 진짜 잘 알기 때문에 그 본인 입으로 어 그러길래 가이드 역할로 이제 또 모셨습니다, 여기에.
음흠.
그치요?
어? 내가 어, 입이 얼마나 고급인 줄 알아? 내가 추천하는 맛집은 다 어?
고급 입! 응.
믿을만한 맛집이야.
고급.
오, 이 카페도 그럼 쵸우가 추천해준 카페예요?
오. 아니, 여기는 그냥 보여서 들어온 건데?
아, 뭐야. 괜히 기대했네. 엥?
야, 뭐 맛집만 다녀, 음, 얘 땡볕에서 서 있는 것보다 낫잖아. 밖에 삼십육 도거든?
응.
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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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그치.
어, 맞아.
하.
맞아.
그치.
자외선 이렇게 하면은 피부 다 상해.
음, 맞아, 맞아. 아, 깜짝이야.
아, 언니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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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<laughs>
근데 뭐 하려고 모인 거야?
우리? 아, 맞다. 제일 중요한 걸 말 안 했구만. 오늘은 내일 우리가 떠날 맛집 탐험대의 첫 대미를 장식할 만한 장소를 고르려고 모였다.
아, 왜 내일이야?
왜, 왜, 내일 왜 안 돼, 안 돼? 아, 알았어. 나 죽어, 죽어, 죽어. 아, 음.
그러면 그래서 저희 어디 갈 거예요?
그거 지금 정한다니까? 바보야?
음, 그러면 우리 저번에 갔던 아웃백 또 가는 거 어때요? 쵸우 그때 안 갔잖아.
응? 아, 또? 아웃백 또?
아니, 아웃백은 몇 번을 가도 맛있지.
야, 니가 뭘 좀 안다잉?
그치.
야, 잠깐만!
아, 진짜 아웃백.
그 아웃백 그 누가 내 돈 그거. 어?
누나.
언니, 언니, 언니.
언니.
아니!
아, 야, 야!
아니!
지금 남자 누가 언니 하는 거야 지금 헷갈려.
언니.
아니! <laughs>
언니.
야, 한 명씩 해. 아니, 너네는 언니라고 하면 안 되잖아. 야, 그 그거 말고.
누나.
아, 너무 아웃백 질리잖아. 어, 딴 데 없어, 딴 데? 아무리 맛있어도 너무 자주 가면 질린다고.
어, 어, 아, 나, 나, 나!
아,
저기 도타 초등학교 근처에 라면 가게 오픈했다는데 가볼까?
예, 예. 오, 라면?
근데 나도 안 먹어봤어.
그래? 라면은 근데 집에서도 끓여 먹을 수 있잖아, 그치?
어, 맞아. 코아도 끓일 수 있을 정도인데. 그걸 왜 사 먹어, 그걸, 어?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너 나한테 왜 그러냐?
아니, 아니야.
아, 음.
거긴 좀 특별해.
특별해?
응.
음, 그러면은 한번 뭐, 뭐, 뭐가 특별한지 시- 설명해봐.
어, 우선 시중에서 판매하는 라면이 다 있대, 다.
응, 응. 어.
사람들이 모르는 것까지 다.
아, 진짜?
어.
어, 그리고.
그리고 라면집인데 라멘을 먹는 느낌이 나.
응, 응. 뭐야?
라면이랑 라멘이랑 뭔 차이가 있어?
야, 모르면 검색해, 검색. 네이버, 네이버.
폰을, 폰을 집에 놔두고 왔어, 이씨, 덤벼.
폰을 왜.
야, 그만 싸워, 그만 싸워! 싸우지 말고. 그래서 거기 이름이 뭔데?
라면 박스 <laughs> 네트워크하고.
뭐라고? 라면 박스 네트워크?
어, 어.
그,
오, 야, 거기 정말 맛있는 라면을 팔 것 같은 이름이야.
어, 그 가게 라면 가게 들어가면 되게 신나고 재밌은 일만 정말 가득할 것 같아.
<laughs> 오, 마치 나처럼!
로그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내일 도타초 앞에서 모이는 걸로 할까요?
네.
에.
네.
네.
아, 아 맞다. 아, 저, 저, 나, 나, 라면.
어? 야, 라면 얘기하니까 겁나 배고프다. 아유.
아니,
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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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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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아, 아.
왜 그러는 거야, 지금?
아, 요즘 수현이가 한약 때문에 간, 강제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. 그래서 쟤 선식만 먹고서 굶고 있대.
어우, 어쩌다가.
야, 수현아,
그러니까 한약.
어우.
수현아, 너한테 좋은 방법 있어.
어.
그러면 내일 너는 내일 오지 마.
어.
우린 맛있는 라면 다 먹을게.
아, 좋은 방, 어, 좋은 방법인지, 아니, 아니야. 우리 맛집 탐험대는, 어, 넷이 하나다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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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 oh my. 언제적 멘트.
<laughs> 내가 말했는데 정말 오글거리는군. 여튼, 야, 안 먹어도 나오기는 해도, 그러니까 그 다 같이 노는 게, 모여서 노는 게 의의를 두는 거야.
어, 내 발가락.
알았지, 수현아?
이건 나에게 도움을 주는 게 아니라 다이어트 실패를 주는 거야.
어, 어, 어. 에이, 아니야, 아니야.
맞아.
아, 그래. 그럼 이것만 약속하자.
그래, 그래, 그래.
뭔데? 어떤 거?
에, 뭐 갑자기 먹는 거 보다가 배고파지면 코아 한 대씩 때리게 해서 허락해 주는 거.
응, 응. 아,
어, 아, 난 괜찮은 것 같아.
아, 이렇게라도 못하나 나 뭐.
응.
야, 잠깐만. 날 왜 때려? 잠깐, 내가 샌드백이야?
야, 너 저번에 나 샌드백 시켰잖아.
그거 내가 시킨 게 아니야. 그거 호박귀신님이 한 거야.
호박, 그거, 호박귀신님이 하신 건데. 야, 여튼, 수현이의 제안을 받아들이도록 하겠어! 채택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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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아, 배고파, 아, 배고파.
어?
내 생각에는 코아 오빠 중간에 죽을 것 같아, 먹다가.
아유. 응. <laughs>
아니, 아, 솔직히 말해서 얘가 한두 번 배고파할 것 같아?
응. <laughs>
아니, 배고프다가 징징거릴 텐데?
아, 배고파.
아!
어, 괜찮아?
아, 갑자기 배고파졌어.
괜찮겠지? 응. 그래?
아, 오늘 일영이 가지고 복싱 연습하러 갈 거야?
응. 응. 어, 어, 그래.
<laughs>
아!
아, 난 그러면은 오늘 저녁 안 먹고 나가야겠다.
<laughs> 야, 그러면은 내일 그 도타초 앞에서 만나는 걸로 해요.
예.
알았어.
안녕. 아! 어, 어. 아, 분명히 이 시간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무도 안 왔구만. 이거 또 다 지각이구만. 또, 또. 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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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동하고 와서.
어, 뭐야? <laughs> 저 안에서 나와. 어, 안녕? 어, 왜 그래? 거짓말.
운동했어. 운동장 한 바퀴 돌았다고.
진짜? 잘했네.
어.
야, 나머지 왜 안 와?
아, 얘네 왜 이렇게 늦어?
아, 아, 빨리 와, 더.
아, 아, 배고파.
어, 온다.
아, 근데 나 배고픈데 밥을 못 먹은 거야.
쟤 뭐야? 야, 빨리 와!
뭐야, 쟤.
오늘 샌드백을 대비해서 방패를 하나 뽑았다.
아, 빨리 빨리 와라!
야, 오지마! 야, 오지마!
<laughs> 야, 쵸우 왜 안 와?
오지마! 오지마! 오지마!
쵸우 가이드님 왜 안 오셔?
얘 왜 안 와?
어, 저 온다.
저 위에 있네.
쟤 왜 저, 저기로 와?
어, 저, 저 고양이야?
담벼락으로? 저 고양이야? 야, 빨리 오세요, 아주머니. 늦었어요, 지금.
저, 어, 어, 예, 예.
와다!
자, 그럼 다 모였으니까 가이드님 저희 이제 인도해 주시죠.
네, 인도해 주.
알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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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줄로 쓸게요.
자, 모두 한 줄로 서주세요.
네. 근데
자,
네.
누나 누나 쵸우 믿어도 되는 거 맞죠?
야, 나도 잘 모르겠어. 나 지금. 아, 아, 아.
아
야, 난 왜 때려? 나 아무 말도 안 했어.
야, 가자, 가자, 쵸우야, 가자.
아, 날 잘 따라와야 돼.
네, 네.
아.
가, 가고 있는 거 맞아, 지금?
아, 잠깐만.
어.
뭔데?
왜 멈췄어?
왜?
왜?
나 근데 거기 우리 집에서 가는 것밖에 기억 안 나.
아.
야, 그러면은 다시 너희 집으로 갔다 이러고 갈까?
<laughs> 야, 야, 잠깐만.
네, 그래야겠다.
아, 잠깐만, 그러면 어떡해. 아, 그러면 어떡해, 쵸우야.
어, 저기 아니야, 저기?
어, 어디?
어, 네.
저쪽.
응, 저거 바로 있는 거 같은데?
어, 저기?
아, 저쪽인가 보다.
가자 가자.
야, 믿어, 너 믿어도 되는 거 맞아, 지금?
아, 진짜.
너 믿어도 되는 거 맞냐고, 쵸우야? 쵸우야, 어,
아,
소야,
어디야, 어디야?
사실 좀 모르겠는데
어, 그래. 야, 수현아, 니는 아니, 어딘지?
내가 라쿤시티 전문가로서 여긴 것 같아.
예. 어, 저, 저기 아니야, 저기?
여긴 것 같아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아니 누가 봐도 Sandbox Network잖아.
야, 여기 누가 봐도 Sandbox, 아니, 뭐야, 라멘박스 네트워크잖아, 여기 누가 봐도.
라면 누가 봐도 라면 박스잖아.
야, 여기 드-, 믿어도 되는 거 맞겠지? 야, 들어갈까?
저기 호박 있어, 안에.
어, 그래? 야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호박 먹고 싶다.
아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아저씨.
안녕하세요. 아, 호박 아저씨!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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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안 돼.
자, 얘들아, 자리에 앉자. 나 여기.
알았어요. 야야 빵 빵 빵 저기 멀리 떨어져 앉아.
응?
소야, 너 여기 앉으면 안 돼?
쵸우야, 네가
알았어.
어.
일로 와.
난 뜰언니 옆이면 괜찮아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아! 아 제발 얘 좀 떼어줘.
<laughs> 아, 배고파!
아!
오빠 힘내.
아, 뭐 힘내야.
아, 나 갑자기 배고파졌어!
또, 아우, 야, 그만 때려. 쟤 죽겠다.
어.
아 진짜 못 참겠네. 저, 나 진짜 저건 라면 한 그릇도 못 먹으니까 알고 있어.
어?
안 돼!
<laughs> 야, 저, 그, 저희 그, 바, 어, 라면 이제 시켜야 되는데, 음, 니네 뭐 먹을래? 라면 뭐 먹을래?
어, 메뉴가 뭐뭐 있지?
저기, 메뉴, 여기, 메뉴 여기 있네, 메뉴 여기. 여기서 시키세요, 하나씩. 자, 이 나는, 나는 육개장, 나는 육개장.
난, 난 참깨라면.
그래.
나는 남자니까 신라면.
응. 오.
너 너구리니까 너구리 먹을래? 아, 너 못 먹구나.
아유, 아유.
아, 알았어. 미안. 미안, 미안, 미안. 나
저, 저희 그렇게 주세요. 저, 저는, 아, 초우 참, 아, 참깨 하나, 신라면 하나, 육개장 하나, 너구리 하나요. 네, 그렇게 주시면 됩니다. 어우, 가신다. 야.
우리 너구리도 같이 먹기로 했어요? 수현이 못 먹잖아. 너구리 우리 건가?
아니, 너구리 일단 시켜놓고 앞에는, 아니, 그, 어?
왜 시켜? 왜? 왜?
오빠 주려고 시킨 거 아니야.
그래!
뜰언니랑 코아 오빠랑 나랑 셋이
응,
그래!
나눠 먹어.
나눠 먹으려고. 야, 너 내 옆으로 와라. 너 안 먹잖아.
내가 너무 예민한 탓이야.
우리, 내가 일 점 삼삼 인분씩 먹을 거거든, 우리가.
<laughs> 맞아, 맞아.
아,
<laughs>
야, 저, 저, 오, 대우, 대, 대피신다, 대피신다. 구경 좀 해볼, 구경해도 되나?
근데 전자레인지인가?
어우, 야, 고기, 고기 굽는데?
언니 주방에 그렇게 들어가.
<laughs>
누나 그렇게 막 들어가세요?
<laughs> 저, 아, 아, 그래?
나 거기 그렇게 막 들어가면 안 돼.
못 보셨어, 못.
아무리 여기가 유튜브라도 그러면 안 돼.
야, 못 보셨어, 못 보셨어.
맞아.
뭐,
아닌데.
지금 굉장히 어리둥절해 하시는 것 같은걸?
야, 어, 다 구워졌다.
누나 거기 위에 올라가도 안 돼요.
아, 그래, 그래? 못 보셨어, 못 보셨어.
어. 착하게 하지.
못 보셨을걸?
음.
아, 라면 언제 나와? 아저씨, 배고파요.
아저씨 혼자 일해.
오, 와, 나왔다, 나왔다.
어어 나왔다 나왔다.
오, 야, 되게 맛있게 생겼다.
어.
나왔어, 참깨라면?
어. 어, 여기.
오, 오케이, 오케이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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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개장.
얘는 왜 이렇게 뛰어다녀? 스트레스 받게.
아니 지금 배고픔 달, 달기 위한 띠움이야.
<laughs>
<laughs>
아.
배고파잖아, 배고파잖아.
배고파라 배고파져라 배고파져라.
우, 뭐예요, 그거?
누구는 가, 좋겠다 가만히 있어도 배고프고.
어, 그거 뭐예요? 그 어떤 사람 거, 에, 에, 되게 못 던지시는데, 저거?
<laughs>
바닥에 다 흘린 거 아니야, 저거?
라면 그렇게 막 던져도 돼요 아저씨?
뭐야 이거?
너구리인가 봐, 너구리.
저, 저한테 왜 이걸 주시죠?
너구리인가 봐. 나 육개장.
신라면인데?
아, 신라면?
신라면! 야이!
신라면 코아.
내놔.
먹고 싶냐?
신라면 코아.
때리지 말고 내놔 내놔.
앉아. 앉아.
멍.
오케이.
아, 저 육개장, 육개장.
잘했어요.
팩토리.
앉아.
다시 수현 오빠가 먹었는데?
멍.
육개장.
<laughs>
오! Cooked 육개장. 오케이. 저희 너구리 하나만 나오면 되거든요. 얘들 앉아봐, 먹게.
너, 너, 너구리.
응.
너구리 하나만 나오면 돼요, 얘.
나 제일 좋아하는 건데 진짜.
어, 나왔다. 와, 너구리 진짜 맛있게 생겼다.
어.
우와, 너구리. 야, 너 들고만 있어. 자, 먹자, 얘들아, 앉아.
왜 들고?
자, 네, 아, 어, 어.
어, 잘, 잘 먹겠습니다. 아이고.
먹어, 먹어. 오, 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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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.
육개장 먹었더니 순간 힘쓰리 걸렸는데? 기분 탓인가?
어, 잠깐만.
좀 먹어.
응.
아, 어, 맛이 고마워.
음, 너, 너구리. 어, 맛있다, 맛있다.
너구리 나 싫어.
크, 맛있구만. 어때, 얘들아? 괜찮아? 여기 맛집? 쵸우가 추천한 맛집이 어째, 어때, 어때, 어때?
어, 괜찮은데?
물도 안 주나요 여기?
괜찮은 것 같아.
여기 물, 물 주세요, 물.
왜 물도 안 줘요 물?
<laughs> 얘
물도 안 줘요 물!
물 여기 가서 먹는 거야, 이렇게.
지금 미, 얘 지금 예민하거든요, 되게.
아 그래?
물.
<laughs> 아, 물 준다, 물 준다.
야, 물, 주, 물 준다. 야, 아, 잘 먹었다, 잘 먹었다.
일회용 물이야? 기내식.
어휴, 물 왜 이렇게 많이 주셔?
어, 잘 먹었습니다.
야, 물이라도 많이 먹어야지.
야, 너 물배 채우지 마! <laughs>
물이라도 많이 마셔야지.
야, 여튼 되게 잘 먹었다.
아,
저희, 저희 계산해주세요.
언니 고마워, 잘 먹었어.
잘 먹었습니다, 누나.
잘 먹었. 아, 먹은 거
얘들아, 무슨 소리야. 각자 내야지. <laughs>
난 먹은 거 없어.
오빠 현금 있어?
나? 나 카드도 없는데? 수현아 카드 있어?
야, 난 지갑도 안 갖고 왔지.
야, 니네 진짜. 아, 그럼 저번에 쵸우는 아웃백 못 갔으니까 내가 사줄게.
저는요?
아싸,
어?
저는요?
있니야.
저는요? 저는요? 저는요?
너는 내가 나중에 가, 계좌 보낼 테니까 입금해.
지금부터 연락하지 마!
야, 일로 와.
연락하지 마!
야, 일로 와. 저 계산할게요.
연락하지 마! 아니, 연락할 수 있어.
이거 얼마예요? 예? 아! 배춧잎 한 장!
어, 무슨 말 하셨어?
아니야? 그러면 두 장!
싸움이지 원래.
아니야? 아, 그러면 세 장? 어, 왜 이렇게 비, 야, 여기 좀 비싼데? 배춧잎 세,
맛집이니까 어쩔 수 없지.
그래, 그래? 음, 알, 알겠습니다. 잠깐만요. 배춧잎 드릴게요. 요, 아, 여기요, 삼만 원.
아,
됐죠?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어우, 되게 좋아하신.
이 물 맛있네.
되게 좋아하시네.
야, 물 맛있어? 가자, 가자.
물 맛있네.
안녕히 계세요.
야, 잘 먹었다. 아, 잘 먹었다.
괜찮았어, 괜찮았어.
야, 각자 라면, 자기가 먹은 라면에 대해 한마디씩 하고, 우리 다음 맛집 탐험대를 한번 예, 기약해보자. 자, 초우부터.
나 수현이가, 수현이가 제일 궁금해.
쵸우.
우선 나는 참깨라면을 그 참깨라면 특유의 계란 베이스 뭐라 해야 되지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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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스낵 같은 거 들어있잖아. 그게 너무 맛있었어.
맛있었어?
응.
오케이. 자, 코아.
오이시.
오이시. 저런. 야.
<laughs> 아니, 농담이고, 아니, 이거 맛을 먹으니까 보통 신라면보다는 조금 매콤하면서
어. 어. 어, 그래, 그래. 오이시. 자, 수현이.
내 손에 있던 너구리는
계란을.
응.
내 손에 있던 너구리는 매우 뜨거웠어.
그래?
<laughs> 아, 뜨거웠어?
뜨겁고 널 유혹했지, 너구리가.
근데 쵸우야,
어?
<laughs>
무엇보다도 뜰 누나가 계산해서 너무 좋지 않니?
맞아.
야, 계좌는, 계좌 보내.
응, 누나 고마워요, 누나. 누나 고마워요, 누나 고마워요, 누나.
일일, 신한은행 일일공!
언니 잘 있어.
일일공!
고마워, 누나 안녕.
아, 나 저것들 진짜. 자, 여튼 여러분, 앞으로도 맛집 탐험대 여행은 계속됩니다. 과연, 어, 저 위에 그 투표 기능 확인하시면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음식 뭐가 있는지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다음엔 그걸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택지는 위에서 확인. I, I, 뭐야, I, 알파벳 I 모양 혹은 땡땡땡 이렇게 세로로 땡땡땡 돼 있는 거 누르시면 거기에 이제 투표 기능이 있을 거거든요. 그거에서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으신 거를 투표해 주시면 다음 맛집 탐험대 음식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또 다음에 재밌는 모드 상황극으로 찾아뵙도록 하죠. 그럼 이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. 그럼 이만.